네, 안녕하세요. <laughs> 리더스 모터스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짜잔 유튜브 보시고 QM5 네, 사러 오셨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그냥 친절하게 잘 고맙고.
크게 한 번만.
친절하게 해줘서 고마워요.
네, 마음에 들었나요? 가격적인 부분이나 마지막 뒤처리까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하여튼 만족하고 갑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laughs> 네, 마지막 이제 어디지? 거기?
어디 어디?
거기 우리 거기 가서 이거 점검 받았잖아.
맥스피드?
점검 받았잖아.
맥스피드.
그냥 공업사.
네, 공업사.
공업사?
카센터에서 공업사하고 마무리 출고합니다.
저희가 카센터 가서 마지막 정비까지 다 하고요. 이렇게 출고합니다 오늘. 네. 하나, 둘, 셋. 리더스 모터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상 있으면 나 와이.
예, 예, 예.
예? 진짜로?
걱정하지 마세요.
예.
가세요.
들어갑시다, 사장님.
예.
이렇게 유튜브 보시고 고객님이 전화 문의 주셔서요. 오늘 QM5 2015년식 9만 킬로 탄 차량 출고했고요. 마지막 정비까지 확실하게 한 다음에 오늘 출고했습니다. 네. 리더스 모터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박경은 실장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